2020학년도 수학 나형 25번을 강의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에서 이 다항식을 이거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바로 an이다. 그러면 이거 1차식으로 나눌 때는 조립제법을 한번 써봅시다. 조립제법은 뭐 되죠? 최고차 2, 마이너스 3, 1. 자, 조립제법. 자, 여기 제로 되는 값이 n이잖아요. N. 2는 그대로 내려오죠. 내려와서 2. 둘이 곱하면 2n. 그 다음에 둘이 더하면 2n 마이너스 3. 둘이 곱하면 이렇게 곱해서 일로 가잖아요. 2n의 제곱 마이너스 3n. 둘이 더하면 뭐죠? 2n의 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1이다. 이게 바로 뭐 된다는 거예요? 나머지가 바로 an이다 라는 겁니다. 이 조립제법을 1차식으로 나눌 때 조립제법 하는 방법 꼭 아셔야 되겠어요. 내려오고 둘이 곱해서 1로 가고 둘이 더해서 내려오고 둘이 더해서 내려오고 또 둘이 곱해서 1로 가서 둘이 더하면 이 끝에 있는 것이 바로 뭡니까? 나머지다. AM을 구하면 이 문제는 쉽죠. 자, 시그마 n가 1부터 7 an에서 마이너스 n제곱 하라. 마이너스 n제곱 하면 이거는 n제곱. 그 다음 플러스 하라. 마이너스 2n 플러스 1에 바로 하는 거죠. 그러면 이거 하면 뭐 됩니까? n제곱은 뭐죠? 6분의 n. 6분의 이거 공식 아래 n이 얼마입니까? 7개니까 7. n 플러스 1, 8. 2n 플러스 1 얼마? 15. 마이너스 2n은 뭐 되죠? 2분의 n, n 플러스 1, 7 곱하기 뭡니까? 8. 1이 몇 개 있습니까? 7개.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. 자, 계산하면 자, 이거 2로 하면 4고 이거 3이 있으면 3, 5. 그죠? 그래서 20, 140이 되네요. 그 다음에 2 약분하면 마이너스 얼마? 7, 8이 얼마? 56 플러스 7이다. 계산하면 얼마 됩니까? 91이 나옵니다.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 공식 알아야 되는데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k는 뭐 됩니까? K가 변수라는 뜻입니다. 2분의 n, n 플러스 1. 그 다음에 시그마 k가 1부터 n, k제곱이 뭐 됩니까? 6분의 n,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이다. 그 다음에 시그마 k가 1부터 n, k 3승은 뭐 됩니까? 2분의 n, n 플러스 1에 뭐 됩니까? 제곱이다.
요 공식 꼭 좀 기억하셔야 이 문제, 여기 n가 1부터 n이 변수라는 뜻입니다. 이거는 k가 변수, k가 변수. 요 내용만 알면 이 문제는 쉽게 여러분 구할 수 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